에이, 또 걸어서 올라오는데 이걸 쓰, 쓰노.
환손, 환손 지금 네.
자, 저, 한 번.
환손작을 다시 해야 돼.
어, 한동작 다시. 몇 분 남았는데요?
이 분.
이 분, 삼 분.
어, 삼 분 있어야 돼, 삼 분. 딱 이게 삼 분 정도 걸리거든요. 잡는데. 아, 내가 이게 이십오 미터 딜이 있으면 내가 땡겨주면 되는데.
왔다 갔다 해야 돼, 계속.
이십오 미터에서 그냥 땡기시고요. 저희가 이십육 미터에 서 있으면 돼요.
야, 환손 시간 좀.
혹시 참가돼요? 도경수 씨?
응. 참가 그거 부활 효과 없어.
됐나? 다 됐어요?
아니, 아니, 그게 피통 커지게 하려고.
아니, 처음엔 그 피통 안, 안 켜도 돼.
아, 참가 있어.
한 명 안 들었는데?
어. 아, 저거 넣으면 디피도 풀되네.
응. 그 초기화 돼가지고 바로 땡길게요.
디피도 풀되네. 어. 어. 이십오 미터에서 그냥 땡겨줘. 오케이.
됐나?
이 자리.
됐어요?
자, 지금 제 자리 보세요. 제 자리. 하트. 이거 가린님만 딜. 나머지는 약딜. 나머지 리만. 리만. 나머지 리만. 안도. 가린님 원래 하던 대로 하면 돼요.
네.
우리 조금만 딜해보자, 이거. 조금만 딜해보자. 자, 딜컷, 딜컷, 딜컷. 칼 다 접어. 가린님도 접고. 가린님 그냥 탱하고 우리 나머지 여기 들어와 있으세요. 어, 나머지 들어와 있으시고 가린님만. 단병 나오면 극딜 들어갈 거예요. 바로 신속 올려주시고 파면 그냥 뿌리세요.
저 바로 여기서 단명 맞을게요, 저는.
아니, 피해줘. 처음에. 머리 한 번만 돌려주면 되잖아. 요, 요 단면까지만 피해주세요. 어. 안 돼, 지금 딜하면 안 돼? 일 도. 어. 그 피하는 거를 우리 쪽으로 들어와서 피해도 돼요, 가르님. 그 뒤집 들어가면 그거 걸릴 수 있으니까.
네.
어. 안도. 우리 쪽으로 들어와서 피하는 게 낫겠다. 자, 평타. 세 번. 하나, 둘, 셋. 단병. 자, 이제 가자.
극딜.
어, 나머지 극딜. 자, 신속 올려주고. 파멸 넣어.
넣었어요?
내가 매줘. 이거 왜 이렇게 렉 걸리지? 저기?
그러니까.
아, 나도 렉 걸려가지고 딜 하나도 모르겠다.
아까 좀 아이온 이상했어.
어, 빡딜, 빡딜, 빡딜. 아이온 이거 미쳤어.
음.
계속 빡딜. 자, 대호각성 나올 거예요. 대호각성 다음에 평타 한 대 단병이에요. 가르님 그 머리 돌려줘야 돼. 어, 자, 평타 한 대 단병 머리 돌려주고 미리. 오케이. 나이스.
자, 상님. 자, 호- 어, 이거, 이거 홍주님 죽으면 안 되는데?
어, 맞아.
홍주님, 자, 이거 끝나고 일어나세요. 지금 일어나시고. 하나, 둘, 셋. 자, 이제 나와. 단병 가렌 넘어가서 맞아주고. 자, 다시 들어오고.
와, 잠깐만, 힐이 없는데?
자, 평타 다섯 번입니다, 이번에. 넷, 셋, 넷.
이거 광역이죠.
자, 이제 평타, 그 단병 나와요. 어글자 보고 머리 돌려줘야 돼.
안 안 와.
자, 어, 관우 돌렸어. 자, 저 일어나요. 오케이, 간청무 광역이야. 물약 하나씩 먹고. 자, 이제 저 다시 단병, 그 평타 다섯 번.
둘, 셋,
자, 머리 돌려줘야 돼.
넷,
자, 확인하고 포르테 한번 올려주세요.
다섯.
포르테.
어, 풀이야, 풀.
자, 수술, 어, 스타님 바로 또 넘어오고, 스타님 넘어오고.
스타님.
어, 낙하 요소 끝나면 일어나요. 지금 일어나지 말고.
네. 말씀해 주세요.
네. 자, 이제 평타 세 대 다 같이 피하는 거야.
일어나요.
자, 일어나시고. 하나. 단병 나오면 도병수 쪽으로 둘. 자, 단병 나와. 셋. 자, 기다리고. 지금 들어와, 들어와.
저 맞을게요.
오케이.
다시 맞을게요, 맞을게요.
다시 이제 극딜. 이제 평타 열, 열 대 구간. 여기서 끝내면 돼요. 다 잡았어요. 자, 쉽죠? 자, 극딜, 극딜, 극딜. 자, 동고 돌아. 이거 열 대인데 우리 딜이 좋아서 이걸 셀 필요도 없어, 우리는. 어. 뒤져라! 동고 돌아!
고생하셨습니다.
근데 간우님,
됐어요. 어?
일 분 남았어.
제가 말한 게 똑같지 않아요?
아, 일 분이래.
어, 야.
나 마비야.
아, 그, 그거. 근데 이게 환손이 없으면 안 돼요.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응?
환손이 없으면 이렇게 딜, 딜이, 딜이 안 나와요.
얼른, 얼른 가죠, 얼른 가죠.
아니,
드레드 해야 돼, 드레드.
어, 드려야 돼요. 일단 굴려.
그, 그것도 맞는데.
이거 올주죠?
어, 올주야, 올주. 하나 먹은 사람은 포기. 아씨, 나 먹었어. 미안해.
호이. 아!
그게, 그, 채아님이 얘기한 게 맞죠?
응.
어, 딜로, 딜컷 해가지고 한 번에 들어가면서, 저, 그, 최대한 많이 빼니까.
나, 이, 클릭하고 싶, 응, 응. 그 얘기한 거예요, 저는.
우리가 한 육십 퍼센트까지 빼잖아요. 육십 퍼센트, 한 오십오 퍼센트까지 빼잖아요.
귀환 돼요? 가을님?
딜이 좋으니까.
근데,
맞네.
아니, 귀환하라고.
음.
감독님 잘 보고 나갑니다.
네.
아유 고생 감사합니다.
음.
네.
고생하셨습니다.
어렵지 않죠?
이 다음에 또 불러줘요.
네.
몰랑님.
예.